아니, 내 차 맞아? 십이 점 삼 인치로 대변신한 네비게이션, 아니 태블릿인가요? 새 차처럼 재밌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카이멀티입니다. 오늘은 벤츠 십오 년식 차량에 안드로이드 올인원 십이 점 삼 인치를 시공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고장이 나셔서 이참에 바꾸셨는데요. 안드로이드 올인원은 내비게이션뿐만 아니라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심지어 음질까지 더 좋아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국산차부터 수입차까지 거의 전차종 시공이 가능한 이 안드로이드 올인원의 매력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말이죠. 현재 추석 이벤트 한정 수량으로 후방 카메라부터 블랙박스 일 채널부터 사 채널 등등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추석 전에 연락을 주시면 저렴한 가격으로 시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드로이드 올인원 모델입니다. 벤츠 E클래스 다 되고요. 수입차 다 됩니다. 안드로이드 십삼 버전에 팔 코어 씨피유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먼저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전부 가능하고요. 기존 순정 내비 먹통일 때는 그냥 카플레이만 따로 사가지고 쓰시고 또 뭐를 또 따로 사가지고 쓰시고 하잖아요. 이 안드로이드 올인원 하나만 바꾸면 카플레이부터 내가 원하는 어플을 전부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내비게이션이라고 하면 평소에 자주 쓰시는 내비게이션 어플을 그대로 연동해서 쓸 수 있습니다. 티맵이나 카카오맵이나 흔히 쓰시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가 연동이 돼서 큰 화면, 높은 해상도로 안전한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없거나 먹통이신 분들은 전차종을 구비하고 있으니까요. 당일 장착도 가능한 저희 스카이멀티입니다. 최신 안드로이드 어플리케이션이 운용 가능한 장점의 제품이고요. 벤츠 순정 command 오디오 기능도 당연히 연동이 돼서 핸들로도 그리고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오티티 서비스를 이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넷플릭스나 유튜브, 멜론 등등 모든 원하는 어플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또 한쪽에는 내비게이션, 한쪽에는 유튜브, 이렇게 분할 기능까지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연식이 된 차량이야말로 꼭 하나를 시공을 해야 한다고 한다면 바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가장 실속적이고 만족도가 높은 시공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안드로이드 올인원 시공 사례 보여드렸고요. 이제 추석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할인 이벤트 저희 정말 많이 하고 있고, 저희가 총판이다 보니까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서 한정 수량의 제품들의 재고를 빨리빨리 회전을 시키는 편입니다. 우측 상단에 유선 전화를 주셔서 시공받고 싶으신 품목, 현재 할인 중인지, 내 차도 시공받을 수 있는지 등등 편하게 전화를 하셔서 물어봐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